안녕하세요, Coco입니다. 최근에 제가 영상을 못 올렸는데 이번 주 목요일날 게임 대회로 인해 스페인을 가게 돼서 제가 그 준비를 하느라 영상을 못 올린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일단 제가 토블로 삼천오백 점을 찍고 두 자리 앞에까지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도달했던 그 과정을 리플레이로 보여드리고 다음 영상은 시즌 끝나기까지 했던 경기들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단 경기 기록을 보면 제가 여기서부터 이제 연승을 타기 시작했거든요. 일단 일자 이겼고, 라벌 이겼고, 기베무 이겼고, 또 라벌 이겼고, 광도, 광독 이겼고, 이제 총사 이겼고, 호지인 이기고, 이제 이 로훈 광독한테 지고, 그 다음에 자오, 자해 벌룬한테 이기면서 올라갔는데, 일단 여기서 명경기였던 게 일단 이 일자판 보여드릴게요. 자, 경기 들어왔고, 제가 일자를 굉장히, 아니 이 토블이 일자를 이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 이제 건물이 없어서 일자를 기사, 고갱, 얼정으로만 막아야 되거든요. 근데 상대가 이제 골나까지 있기 때문에 제 고갱이 한 번에 다 쓰러지거든요. 그래서 기사를 최대한 모으면서 플레이해야 됩니다. 보통 이렇게 유닛이 쌓이면 로켓 쓰는 게 좋긴 한데 저는 로켓 쓰지 않고, 아직 두 배 타임이 아니니까 쓰지 않고 저렇게 토네이도랑 하고 고갱까지 놓으면서 일자 막아줍니다. 이래도 일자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웬만하면 토네이도라는 걸 처음에 보여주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야 상대가 제가 건물이 있는 줄 알고 쉽게 못 들어오기 때문에 토네는 최대한 숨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일자 상대할 때는 기사 최대한 아껴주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제가 기사를 계속 안 빼고 있죠. 근데 제가 골나가 있다는 걸 몰랐어요. 그래서 고갱을 이렇게 막 뺐는데, 그래서 이렇게 골나 스킬 너무 맛있는 각이었죠.
상대 제가 무리했다는 걸 알고 바로 저렇게 들어오는데 저렇게 얼정 놔주면서 고갱 그래서 고블린이 빠르게 안 죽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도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죠. 고블린 통을 보내고 싶어도 바통이 있기 때문에 아껴줬고, 그래도 반대쪽 푸세 살아있죠. 먼저 공격 안 가고 상대 맞춰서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오른쪽 피는 많으니까 왼쪽에 기사 먼저 놔줬던 거고, 그리고 상대 골나가 빠지면 어차피 반대쪽에 들어온다 했어도 고갱을 빠르게 못 제거하기 때문에 고갱 얼정으로 쉽게 막거든요. 이런 건 로켓 써줘야 됩니다. 근데 로켓을 안 쓰고 저렇게 막았네요. 푸세가 그래도 조금씩 쌓이고 있죠. 이거는 상대가 예측을 잘했다고 볼 수 있죠. 하고 또 얼정 놓으면서 고블린 살려주고, 저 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거 상대 스킬 쓸 줄 아니까 토네로 뒤로 끌어주고 기사 놔주면서, 근데 상대 고블린 통을 못 막았죠. 공격에 집중을 하느라 어느새 벌써 역전을 했고, 상대 이 번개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제가 상대했을 때 빡셌던 일자는 일단 두 배 타임 전에 제가 기사를 먼저 빼는 순간 반대쪽에 아벨자 들어오는 순간 들어오면 제가 절대 못 막거든요. 지금도 얼정 고갱으로 일자피 굉장히 빠르게 깎았죠. 그 와중에 왼쪽 바로 때렸고 이런 로켓으로 마무리가 되죠. 상대가 인성질을 먼저 했기 때문에 저도 인성질을 좀 했고, 그럼 바로 다음 판은 이제 라벌. 라벌을 보여드리면 제가 수많은 라벌 유저들을 만나봤지만 이제 라벌이 초반에 이크 싸움을 유도한다? 이러면 제가 거의 이기기가 힘들다고 보면 돼요. 왜냐면 처음에 이제 일 크 싸움을 가야 제 입장에서는 그래도 좀 할만한데 이 크 싸움을 가는 순간 이제 노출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푸세 자체를 살리기도 어렵고 이제 고블린통 자체로 딜 넣기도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도 상황이 매우 안 좋죠. 상대가 라바를 뽑았는데 제가 찌를 카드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같은 라인에 일부러 푸세 뽑아주고 반대쪽에 기사만 뽀내주, 뽑아줍니다. 고블린통까지 안 보낸 이유는 이제 바바리안으로 막게 되면 제가 반대쪽을 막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일단 매미는 맞아주고 고객 놓으면서 감전 유도해줍니다. 이러고 통나무로 바바리안 때려주고 이거는 토네이도로 킹타 열어줍니다. 로켓 쓰기에는 코스트가 아깝죠. 이러고 아마 제가 반대쪽으로 고통 얼정을 들어가지 않고 같은 라인으로 갔네요. 그럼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죠. 이러면 기사로 몸빵하고 상대 해무 뒤에서 일부러 깔아줍니다. 저 해무 뒤에서 까는 게 굉장히 까다로워요. 통나무로 제거도 못하고. 근데 이런 감전까지 쓰나요? 썼고 감전. 전 다시 푸세 뒤에서 뽑아주고 상대 반대쪽으로 왔죠. 이크 싸움 갈 확률이 높아서 저는 반대쪽에도 때려줍니다. 저렇게. 그리고 오른쪽은 해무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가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웠어요. 그리고 왼쪽 감전 유도해주고 감전 쓰겠죠 저건. 그러면 다시 고블린통 날려주고 왼쪽도 까다롭죠, 진화기사 때문에. 일단 오른쪽은 터졌고 왼쪽도 빈사 상태죠. 그래도 이건 최대한 막아줍니다. 상대 스펠로 못 끝내게. 이건 토네이도 안 써도 됐었는데 아깝고, 제가 로켓을 오른쪽으로 날리려 했는데 <laughs> 잘못 나갔어요. 저게 통나무로 굴린다는 게 이렇게 나갔지만 또 벌룬이 한 대밖에 안 때렸죠. 이미 유리한 상황이고, 이렇게 라벌은 초반에 크라운이 처음에 먼저 터지지만 않으면 이렇게 할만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파벌 감전일 때만요. 그럼 다음 게임은 또 라벌인데 이번엔 라광벌이에요. 상대는 라광벌 원덱러로 유명한 라칸이죠.
라칸이 이제 토네이도 안 쓴다는 걸 아니까 저는 그냥 한가운데 보내줍니다. 타이밍 좋았죠. 상대 인드 반대쪽에 빠졌을 때. 이러고 기사 반대쪽으로 뽑아주고 인드는 반대 풋에 놓고 얼정으로 막을 겁니다. 아마 얼정까지 써줘요. 푸세가 저 헤드 때려주고 광부로 푸세 잘러, 자르러 오는 걸 고갱으로 무조건 지켜줬어야 되는데 제가 살짝 늦었어요. 오, 왼쪽으로 갑니다. 고블린통. 상대가 뒷벌룬을 했는데 이거는 제 덱을 안다는 뜻이거든요. 뒷벌룬을 하게 되면 제가 상당히 까다로워요. 로켓 쓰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무조건 토네이도로 킹타 열어주려고 합니다. 바로 열어주고 이러면 아마 기다려줄 거예요. 계속. 그쵸, 상대 화살이 없으니까 고통 얼정 보냈고 전 여기서 상대가 암라바를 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참더라고요. 이렇게 기사랑 푸세로 먹고 반대쪽으로 암라바 붙이는데 이거는 왼쪽 막으라고 이렇게 뛰었는데 상대 막을 카드가 없었죠. 그래서 왼쪽 버려주는 모습이고 상대도 이렇게 이크 싸움 노리러 오는 거죠. 이러고 벌룬을 붙이면 제가 로켓을 없애니까 인드를 먼저 붙여주는 모습이고 저는 인드 까다로우니까 그냥 라바 또 제거할 겸 빠르게 없애주고 이거는 톤에 놓고 상대 감전을 써서 고갱까지 넣고 얼정까지 놓으면서 그냥 한 대만 들어가죠. 굉장히 잘 막았고 이건 상대가 바바리안이 있기 때문에 킹타워 쪽으로 보내줬습니다. 무조건 화살 쓰라고. 아주 좋은 플레이였죠. 이러고 고갱 뒤쪽으로 뽑아줘서 상대 까다롭게 하고 저 푸세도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상대 바바리안 꺼냈고 전 통나무 푸세로 저 바바리안 제거하고 애초에 전 이크 싸움을 갈 생각이었어요. 근데 상대 무조건 이렇게 들어올 걸 아니까 제가 반대쪽 백으로 공격에 투자를 했죠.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승리합니다. 이게 원덱러의 센스라고도 볼 수 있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토블린으로 한자리 찍기 도전하는 그런 마지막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코바.